자, 축복을 받고 싶으면 애를 낳으시면 됩니다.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80대에도 가능이 있다고. 세레는 90에 낳았잖아요. 제가 지난주 그렇게 했더니 이상하게 쓰리 쿠션으로 우리 큰아들이 넷째를 또 믿지 않으시는구나. 넷째를 잉태했다는 복된 소식을 또 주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선교팀들이 아니 기도를 어떻게 했길래 권사님들이 임신해야 되는데 낳든지 <laughs> 전도하든지. 아이고 주여. 아, 서현 자매가 5년 만에 한국에서 미국으로 왔군요. 예. 딸 사랑과 나라게 하셨습니다. 오케이, 감사합니다. 자, 우리 권사의 필드 트립 우리 이번 주 입구에 신청서 있습니다. 여러분 이름만 쓰시면 60불. 템파 다운타운 어퀘리엄 방문합니다. 그리고 사령식당에서 맛있는 식사하겠고요. 60불. 6월 17일 화요일 9시부터 3시까지입니다. 나는 권사가 아닌데 가고 싶다 그러면 그래도 이름 써놓으시면 모시고 가겠습니다. 자, 청빙위원회 모임이 어제 있었고요. 페루 오야까이땀보 단기 선교팀 무사히 도착해서 여러분 기도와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자, 우리 다 함께 일어나셔서 오늘 하나님의 말씀 누가복음 10장 30절로 37절 말씀. 누가복음 10장 30절로 37절 말씀 한 절씩 나누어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30절 읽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강도를 만나매 강도들이 그 옷을 벗기고 때려 거의 죽은 것을 버리고 갔더라.
한 제사장이 그 길로 내려가다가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가고
또 이와 같이 한 레위인도 그곳에 이르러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가되
그를 보고 불쌍히 여겨
가까이 가서 기름과 포도주를 그 상처에 붓고 싸매고 자기 짐승에 태워 주막으로 데리고 가서 돌보아 주니라.
이튿날에 데려온 것을
네 생각에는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이르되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하시니라. 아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다시 또 연습하다 잊어버리셨네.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아니 복습을 또 해야 되잖아요. 자, 그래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자, 수족관 여기를 갑니다. 60불 없으시면 저에게 얘기하시면 제가 론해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선교 따스타요 초등학교, 자유와 꽃차 초등학교, 추파니 초등학교, 키칸카 네 곳의 초등학교를 방문해서 복음을 전했고요. 자, 이것은 오야따이땀보에 있는 그 스퀘어에 청소하시는 청소 아줌마들입니다. 정부에서 이거 관광지니까 굉장히 더러울 수밖에 없는데 많은 개들이 있죠. 하여튼 그 삼국 가면 많은 게 먼지, 시끄러운 거, 그리고 쓰레기가 많은데 깨끗합니다. 왜냐하면 이분들이 계속 관광지를 깨끗하게 청소하는데 1년에 6개월만 섬깁니다. 왜 그럴까요? 나머지 6개월은 다른 조가 합니다. 그래서 6개월은 먹고 살만한데 다음 6개월은 또 힘들어서 우리 선교사님 열심히 이들을 잘 섬기고 있습니다. 이제 초등학교 나갔을 때 아이들이 환영하고 같이 춤도 추고 그랬습니다. 입구에서 저기에서 입구에서 또 막 환영하며 우리를 따뜻하게 맞아주었고요. 이 오야 따이땀보 광장의 모습입니다. 또 이것은 뒷길로 가던 길이었고요. 이게 페루 마추픽추 가는 페루 trail입니다. Historic Sanctuary of Machu Picchu 페루, 세계 7대 불가사의 하나였던 꼭 평생에 한 번은 가볼 만한 곳입니다. 우리 학생들 음식을 먹였던 모습이고요. 또 이것은 저기 마지막 오늘면서 살리네라스 데 마라스에서 마라스에 있는 소금 광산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것도 노아의 홍수 때 쌓여있던 바닷물들이 쭉 지하를 통해서 흘러나오면 이거를 여기 마을 주민들 소유고요. 저 밤마다 주인이 따로 있대요. 그래서 물을 받아서 햇빛에 드라이 되면 거기서 rock salt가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예배 마치고 가시도록 할 때
벌써 받으셨어요?
벌써요?
네.
아. 자, 가져오면서 이민국 걸릴까봐 많이 염려했습니다. 근데 선물을 주니까 이민국이 아니지 세관이죠. 예. 자, 오늘 말씀 보겠습니다. 분장을 좀 해야 되겠습니다. 페루 문양으로. 페루 사람 맞습니까? 원래 페루 사람 쓰는 망토를 사려고 했더니 우리 선교팀들 목사님 그건 정 아니다. <laughs> 그래서 이걸로 대신합니다. 악기도 이거는 뭔지 아십니까? 여러분이 아니라 우리 손주들 주려고 샀습니다. 자, 우리 한번 구호를 시작하죠. 찬양은 뜨겁게, 예배는 경건하게, 재미를 넘어서 감동으로, 감동을 넘어서 복음으로, 복음의 핵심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참된 예배자는 바로 나. 예. 손 안 든 바는 복을 못 받습니다. 자, 하나님의 참된 예배자는 바로 나. 예. 저는 목사로서 최고의 지약은 성도를 졸게 하는 것이라 믿습니다. 그래서 예배 아주 은혜스럽게. 자, 같이 그러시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 사랑합니다. 성령님 의지합니다. 지적과 원망 대신 감사와 칭찬으로 천국의 행복을 누리자. 그래서 지적질의 은사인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이걸 우리는 감사 칭찬으로 바꾸자. 자, 고미사 시작. 고맙습니다. 미안합니다. 사랑합니다. 자, 우리 교회 새 교우가 왔었어요.
네.
새 교우. 거의 한 2달쯤 된 것 같은데 이렇게.
네. 봤어요.
네. 그러니까 지금은 empty nest. 그래서 새끼를 베고 와서 보니까 둥지가 없어요.
MT예요.
그러나 새끼를 낳았으니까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새 교우만 온 게 아니라 board member만 온 게 아니라 또 basic에 이렇게 우리 힘차게 우리 Brothers and Sisters in Christ EM 사역이 아주 활성화되고 있어서 벌써 자, Welcome new family Mr. Benito 하스고로 우리 지난 basic 등록했는데 12살 된 두 쌍둥이입니다. 누가 언니일까요?
트리스탄. 뚱뚱하네. 아빠의 빙치입니다. 1번 언니고요. 샤일로가 동생이 되겠습니다. 제가 지난주에 5불을 빚어서 오늘 오면 퀴즈 맞추면 5불 주기로 해서 <laughs> 제가 권사님한테 5불을 빌렸습니다. 우리 EM 때문은요, 계속 퀴즈를 합니다. 지난주 설교를 잘 기억하고 있으면 제가 5불을 준다고 그랬습니다.